지금 XRP 커뮤니티가 상당히 어수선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정말 단단하게 버텨줬던 1.8달러에서 2.1달러 구간이 무너지면서 소셜미디어 곳곳에서 패닉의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거든요. 하지만 암호화폐 투자자라면은 이런 변동성의 단면에 일희일비하기보다 그 이면에 숨겨진 데이터와 펀더멘탈의 변화를 냉철하게 읽어낼 줄 알아야 합니다. 과연 이번 하락이 XRP의 끝을 알리는 비극의 서막일까요? 아니면 거대 자본이 설계한 마지막 줍줍의 기회일까요? 오늘은 감정은 잠시 내려놓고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월츠의 통찰과 최신 기술 데이터를 통해 이 상황의 본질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격이 급락하자 많은 투자자들이 리플의 기술 책임자 데이비드 슈월츠에게 화살을 돌렸습니다. 제발 100달러 간다는 허황된 소리 좀 바로잡아달라는 요구까지 나왔는데요. 그런데 슈월츠의 답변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부정하는 대신 시장 참여자들의 모순을 꼬집었거든요. 만약 정말로 많은 사람이 XRP가 100달러에 갈 것이라고 믿는다면 상식적으로 지금 이 가격에 팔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오히려 미친 듯이 사모아야 정상인데 실제로는 10달러도 안 되는 가격에 물량을 던지고 있다는 건 입으로는 100달러를 외치지만 행동으로는 그 가치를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반증이라는 겁니다. 결국 진짜 신념은 말이 아니라 가격을 떠받치는 매수 압력으로 나타나는 법이고, 현재의 가격은 시장의 냉정한 투표 결과라는 점을 분명히 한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슈월츠의 아주 유명한 발언이 있습니다. 바로 XRP 가격이 너무 싸게 유지될 수는 없다는 주장인데요. 이게 단순히 개미들을 선동하려는 말이 아닙니다. 리플이 추구하는 글로벌 송금 브릿지 역할을 수행하려면 기술적으로 가격이 높아야만 효율성이 극대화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100만 달러를 송금할 때 XRP가 1달러라면 100만 개가 필요하지만 100달러라면 만 개면 충분하거든요. 토큰당 가치가 높아야 적은 양으로도 대규모 자금을 시장 충격 없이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 즉 XRP의 가격 상승은 투기꾼들의 희망사항이 아니라 리플이라는 네트워크가 전 세계 금융 인프라로 안착하기 위한 운영상의 필수 조건이라는 뜻입니다. 가격이 주춤하는 사이 기술적으로는 엄청난 진전이 있었습니다. 바로 XLS66 업그레이드 소식인데요. 이건 XRP 레저 안에 네이티브 대출 프로토콜을 도입하겠다는 제안입니다. 쉽게 말해 이제껏 거래소나 지갑에 잠들어 있던 XRP를 직접 맡기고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거죠. 기존 DeFi처럼 복잡하게 토큰을 wrapping해서 외부 체인으로 옮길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해킹 위험이나 세무 이슈에서도 훨씬 자유롭습니다. 거대한 유동성 풀이 XRP 레저 안에서 선순환하며 XRP를 단순한 전송 수단이 아닌 이자를 낳는 생산적 금융 자산으로 탈바꿈시키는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이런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하고 움직이는 건 역시 기관들입니다. 전 리플 경영진이 설립한 7억 달러 규모의 재무운용사 에버노스가 대표적인데요. 이들은 XLS 66이 통과되면 자신들이 보유한 막대한 XRP를 즉시 대출 볼트에 예치해 수익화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최근 SBI 홀딩스와 리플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며 몸집을 불리고 있는 이런 큰 손들이 XRP 생태계의 실제 활용도를 이끌고 있다는 사실은 투자자들에게 매우 고무적인 신호입니다. 가격은 떨어졌을지 몰라도 기관들이 참여할 수 있는 수익 모델과 산업적 채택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전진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기술적 관점에서도 흥미로운 지표가 포착됐습니다. 1.8달러 선이 무너지며 차트는 비명을 지르고 있지만 on-chain 데이터를 뜯어보면 고래들은 오히려 바빠졌거든요. 9월 이후 처음으로 100만 XRP 이상 보유한 지갑수가 40개 이상 증가했습니다. ETF 자금 유출과 레버리지 청산으로 쏟아지는 개인들의 공포 물량을 거대 자본이 조용히 받아내고 있다는 뜻이죠. 지금의 하락은 새로운 수요처를 찾아가는 과정일 뿐 펀더멘탈의 붕괴가 아닙니다. 1.7달러, 1.5달러, 심지어 1달러까지의 하향 지지선은 존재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지점들은 역대급 찬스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봐야 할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시장 심리입니다. 커뮤니티의 소음이 아니라 거래소 입출금 동향을 통해 고래들의 진짜 움직임을 봐야 합니다. 둘째, XLS66과 같은 인프라의 실제 가동 여부입니다. 기관들이 XRP를 통해 실제 수익을 내기 시작하면 가격은 시간차를 두고 그 가치를 반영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2달러 탈환 여부입니다. 기술적으로 2달러를 다시 회복한다면 하락 추세를 끝내고 매수 세력이 복귀했다는 명확한 시그널이 될 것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는 분들이라면 지금 XRP가 보내는 신호가 얼마나 특별한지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대중의 시선이 공포에 가려진 지금이야말로 리플 CTO가 강조한 유틸리티의 필연적 가치를 차분하게 선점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가격은 결국 가치를 따라가게 되어 있고 그 가치는 이미 견고하게 구축되고 있습니다. 조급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탄탄한 안목으로 이 기회를 꽉 잡으십시오. 머지않아 찾아올 압도적인 결과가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을 분명하게 증명해 줄 것입니다. 그래서 데이터와 차트가 말해주는 리플의 방향성, 의심할 여지 없이 우상향입니다. 펀더멘탈이 훌륭하죠. 하지만 똑똑한 투자자라면 여기서 실사용 효율성을 따져봐야 합니다. 여러분, 리플은 그 어떤 다른 알트코인보다 실사용 효율이 뛰어납니다. 그렇게 수많은 기관들과 기업들이 눈독을 들이는 것이죠. 하지만 리플의 시총이 이미 너무 무거워진 탓에 현실적으로 진짜 가격을 크게 움직여줄 자금이 들어오려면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10년, 20년 너무 긴 기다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리플은 든든한 보험으로 두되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타야만 단기간에 우리가 만족할 만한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꿨듯 지금 전 세계의 거대한 자금은 단순한 코인을 넘어 새로운 금융의 특이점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리플로 자산을 지키되 인생을 바꿀 폭발적인 수익은 바로 이 새로운 파도 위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진정한 부를 가져다 줄 그 새로운 파도는 바로 코인의 실사용 영역입니다. 증거를 보면은 리플의 영원한 형제이자 라이벌 스텔라 루멘 XLM을 아십니까? 세계적인 송금 공룡 머니그램이 리플과 헤어진 뒤 누구 손을 잡았을까요? 바로 스텔라 루멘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만 개의 지점에서 스텔라 네트워크를 통해 달러가 현금으로 바뀌고 있는데 이게 바로 실체라는 겁니다. 이 실체가 가격으로 이어질 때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나요? 작년 7월 리플 소송 승소 기사가 떴을 때를 생각해보면 주인공인 리플이 70% 오를 때 오히려 형제 코인인 스텔라 루멘은 하루 만에 100%가 넘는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왜일까요? 기술력 실사용안은 똑같은데 몸집은 훨씬 가볍기 때문이죠. 이것이 우리가 무거운 대장주만 쳐다보고 있을 게 아니라 그 낙수 효과를 제대로 받아먹을 알짜배기 코인을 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렇다면 2024년, 2025년 리플과 스텔라 루멘처럼 이 실사용의 고속도로를 타고 가장 크게 질주할 다음 타자는 누구일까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핵심 정보는 대형기관들이 리플처럼 실사용 영역 안에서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는 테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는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직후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금융의 다음 단계는 바로 자산의 토큰화다 라고 단언했는데요. 그냥 한 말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블랙록은 비들이라는 토큰화 펀드를 출시해 이미 수천억 원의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세계 1위의 운용사가 움직이니 대한민국의 삼성과 미래에셋도 토큰화 시장에 뛰어들었죠. 제가 지금 설명드릴 이 토큰화 시장, 일명 다른 말로 RWA 시장에는 앞으로 1경 6천조 원의 돈이 쏟아질 전망인데요. 우리가 지금 선점하지 않으면은 평생 땅을 치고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가장 먼저 RWA란 무엇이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Real World Asset, 즉 현실 세계에 돈 되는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올린 것이죠. 예를 들어 100억짜리 강남 빌딩을 혼자 살 순 없지만 이걸 디지털 토큰 한 개로 쪼개면 어떨까요? 단돈 100원으로도 강남 빌딩의 지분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부동산뿐만 아니라 미국 국채, 금, 미술품까지 눈에 보이는 모든 자산이 코인으로 바뀌어 거래되는 세상, 그게 바로 RWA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RWA 테마를 선점하면 나한텐 왜 이득이 생기냐는 것인데, 그것은 안정성과 수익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때문입니다. 첫째, 미국 국채나 부동산 기반의 코인을 사면 보유만 해도 현실 자산에서 나오는 이자나 월세를 코인으로 받고요. 둘째, 이 시장이 커지면 관련 코인 가격 자체가 폭등합니다. 즉, 꼬박꼬박 들어오는 배당과 코인 가격 상승을 동시에 누리는 금융 역사상 가장 완벽한 투자 구조가 완성되는 거죠. 지금이 기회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진짜 수십 수천조 원을 굴리는 메이저들이 시장에 진입했기 때문인데요. 잡코인들이 판치던 시장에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비드를 시작으로 프랭클린 템플턴, 위즈덤트리 같은 전통 금융의 거인들이 자기 이름을 걸고 RWA 상품을 내놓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하는데요. 미국의 부채 해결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였던 미장기국채 판매 부진을 RWA가 해결하기 시작하면서 현재까지 미국 국채 토큰화 시장 규모가 1년 만에 7배에 폭등하며 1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기관들이 냄새를 맡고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인 것이죠. 실제로 블랙록은 RWA를 통한 미국채 독점이 핵심 목표라고 밝혀진 바 있고요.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의심할 때 기관은 이미 쓸어 담고 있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RWA 시장은 이제 겨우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 또한 매력적입니다. 세계적인 컨설팅 그룹 BCG는 2030년 RWA 시장이 무려 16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경 원에 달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몇 배나 더 거대한 시장이 열리는 거죠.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꿨듯 모든 자산의 토큰화는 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는 말임과 동시에 지금 이 RWA 초기 시장에 진입하는 건 마치 과거 90년대 강남 땅을 사는 것과 똑같은 기회라는 것이죠. 바로 여기서 오늘의 핵심 정보가 나옵니다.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는 종목인데요. 앞서 보셨듯 리플이 길을 닦으면 그 위를 질주하는 건 더 가볍고 실사용이 빠른 스텔라 루멘이었습니다. 우리는 바로 RWA 시장에서 제2의 스텔라 루멘이 될 종목을 잡아야 합니다. 일경 6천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들어올 때 덩치 큰 비트코인이나 이미 무거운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2배, 3배 가기도 벅차죠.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종목은 그냥 알트코인 하나 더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 미래 금융의 표준 규격을 헐값에 사는 것인데요. 이 히든 종목이 가진 미친 특징 딱 세 가지 팩트로만 꽂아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체 불가능한 독점 기술입니다. 지금 JP모건, 골드만삭스 같은 월가 은행들이 가장 골치 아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서로 다른 전산 언어입니다. 하지만 이 코인은 전 세계 모든 금융 데이터를 하나로 통일시키는 금융표준 프로토콜 특허를 보유했습니다. 쉽게 말해 전 세계 돈이 오고 가려면 무조건 이 코인이 깔아놓은 고속도로를 통과해야만 한다는 뜻인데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강제 사항입니다. 둘째, 투자자가 가장 환장할 포인트, 바로 자동 소각 오토 버닝입니다. 이 종목엔 최첨단 AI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기관들이 이 네트워크를 사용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재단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 AI가 실시간으로 시장에서 코인을 사들여 태워버립니다. 사람들이 자고 있는 그 순간에도 코인 개수는 줄어든다는 거죠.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씨가 마른다? 가격은 천장을 뚫고 우주로 갈 수밖에 없는 수학적 공식이 완성된 겁니다. 마지막 셋째, 말도 안 되는 저평가입니다. 이 특급 종목이 가진 AI 기술력과 RWA 확장성은 이미 시총 수십조 원짜리 솔라나 아발란체급입니다. 그런데 현재 가격 고작 동전 몇 개 수준, 시총은 그들의 100분의 1도 안 됩니다. 이미 실리콘밸리의 AI 대장주와 협업 찌라시가 돌고 있고 월가 기관들의 지갑 주소에서 매집 흔적이 포착됐는데 지금 이 가격은 세력들이 개미들의 눈을 가리고 억지로 눌러놓은 마지막 세일 기간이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월가는 이 종목을 조용히 매집하며 RWA 생태계의 통행료를 독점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일경원의 자산이 이동할 때마다 이 연결고리 코인이 수수료로 쓰이고 소각이 되면 가치는 오르고 희소성은 폭발합니다. 이 종목은 단순한 화폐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전통 금융 시스템과 암호화폐 생태계를 하나로 묶어주는 유일한 오라클 연결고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월가의 큰 손들은 깨달은 거죠. 이 종목이 없으면 우리의 일경원은 그저 꼼짝 않는 데이터 쪼가리에 불과하다. 즉, 이 종목이 RWA 생태계의 심장이자 혈관이며 유일한 관문이 된 것인데요. 게다가 차트의 움직임 또한 21년 엄청난 대폭등을 기록했던 샌드박스의 폭등 직전 상황과 소름 돋게 똑같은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즉, 기관들이 이미 바닥에서 물량 매집을 끝냈고 이제 개미들이 눈치채기 전에 쏘아 올릴 것이라는 말이죠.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이 영상에서 종목명과 매수 타점 시원하게 다 공개하려고 했습니다. 자료까지 다 만들었으니까요. 그런데 마음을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진짜 구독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특급 수혜 종목 시가총액이 아직 너무나도 가볍습니다. 유튜브라는 수만, 아니 수백만 명이 보는 개방된 공간에서 덜컥 공개했다가 갑작스러운 수급이 쏠리면 어떻게 될까요?
눈치 빠른 세력들은 즉시 물량을 던져 가격을 폭락시키거나 개미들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출발을 몇 달이고 밀어버릴 겁니다. 결국 뒤늦게 탄 우리 구독자님들만 피해를 보는 설거지 상황, 저는 죽어도 못 보기 때문에 그래서 결단했습니다. 아무나 볼 수 없도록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조용히 전달해드리기로요. 제가 밤새 월가 보고서를 뒤져가며 찾아낸 매수 구간과 1차, 2차 목표가가 담긴 이 시크릿 리포트 공개해드릴 건데요. 전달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제목 하단에 더보기란을 눌러서 파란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시간을 갈아 넣어 알아내고 분석했던 확실한 이 특급 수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요. 저는 유료 리딩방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 제 이름을 사칭해서 돈을 달라고 하면 100% 사기이니 바로 차단하고 신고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이 정보는 오직 우리 채널의 성장을 위해, 그리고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것이니 앞서 말한 10초도 안 되는 공유받는 방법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을 올리며 여러분을 챙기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실 겁니다. 거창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저 또한 여러분과 똑같은 길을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참 외로운 싸움입니다. 떨어지면 불안해서 잠 못 이루고 오르면 더 사지 못해 후회하는 날들의 연속이죠. 하지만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만큼은 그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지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저의 이 작은 외침이 팍팍한 현실 속에서 잊고 지냈던 여러분의 꿈을 다시 뛰게 하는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의 평범했던 오늘이 내일은 기적 같은 설렘으로 바뀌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그랬듯 가장 빠르고 정확한 팩트만 들고 여러분들 앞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